안녕하세요. lovename입니다. 오늘은 사자자리분들 9월 11일부터 9월 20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드 살펴볼게요. 요번 열흘 운의 흐름 상당히 좋습니다. 우선 열흘 초반에는요, 어떠한 것에 대해서 내가 축하를 받는다, 기쁜 일, 좋은 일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요거는 뭐 일이든 공부든 뭐 어떠한 뭐 대인관계든 어떠한 것인지는 알 수는 없지만, 이것은 요번 열흘 시작해서 요번 열흘에 들어서 내가 무언가를 해낸 것, 그것에 대한 축하가 아니고요. 과거에 요번 열흘 이전에 내가 무언가 해왔던 것, 그것에 대한 결과가 요번에 나오는 걸로 보여집니다. 어떠한 결과가 기대에 부응하는 내가 바랬던 결과, 좋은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나 스스로도 기쁘지만 여러 사람들에게 축하를 받는 그런 기쁜 일, 그것이 열흘 초반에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그런데 요 기쁜 일은요, 또 하나의 기쁜 일을 가져다 준대요. 나에게 어떠한 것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 그런데 그 선택은 어떠한 것이든 나에게 있어서는 좋은 선택이다. 근데 고민은 조금 하실 것 같아요. 어떠한 걸 선택하시든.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뭐 A하고 B, 그러니까 이 좋은 것, 일 공부 관련으로 내가 엄청 좋은 결과를 냈어. 그러면 연구비를 올려줄 테니까 우리 회사에서 계속 더 연구를 해줘 라고 할 수도 있고, 혹은 다른 회사에서 더 좋은 조건으로 나를 스카우트해 갈 수도 있고, 어느 것을 가지고 내가 이제 그러니까 결정을 하느냐, 그건 이제 본인께서 고민을 하실 것 같은데 결정하신다고 나옵니다. 어떤 결정이 될지는 각자 상황에 맞게 보셔야 돼요. 이건 각자. 그런데 어느 것이든 나에게 있어서 좋다. 새로운 계약건이 나왔기 때문에 완전 스카웃이 돼서 새로운 회사에서 일을 하는 것, 그런 분들도 계실 수 있고요. 혹은 원래 일하던 회사에서 계약서를 새로 쓰는 것일 수도 있어요. 월급을 더 높게 측정해서 금전적으로도 더 좋은, 금전적인 것이든 이 경험, 일, 공부 관련 지적재산, 내 그 노하우 이런 것 관련이든 나에게 있어서 더 좋은 쪽으로, 풍요로운 쪽으로, 안정적인 쪽으로의 계약이 이루어진다라고 지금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계약 관련으로 좋은 사람도 만날 수 있고 또 내 지위가 더 높아진다. 상당히 좋습니다.
운의 흐름 아주 좋아요. 어떠한 선택을 하든 본인께서 조금 나에게 스스로에게 맞는 선택을 하시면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나에게 있어서 결코 좋지 않은 선택은 아니다. 하지만 어떤 것인지는 알 수 없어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계약건이기 때문에 계약서를 새로 쓰는 것이기 때문에 스카웃이 되는 걸 수도 있지만 내가 그 자리에서 그 회사에서 조금 계약 내용을 바꿔서 새롭게 계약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어느 것이든 나에게 있어서 풍요를 가져다 준다. 그리고 좋은 사람, 좋은 인맥도 새로운 사람을 만나게 될 수도 있고 내가 조금 거기에 지위를 갖게 되는 그런 자리로 올라가시는 것일 수도 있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상당히 좋습니다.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밑에 카드 볼게요. 밑에 건강운. 우선 건강운은요, 감기 걸리지 않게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요번에 감기 걸리면 몸살 그냥 가볍게 끝날 것 같지 않고요. 꼭 병원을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집에서 그냥 시중에서 판매되는 감기약 그런 거는 모자랄, 그러니까 부족할 수가 있다. 그냥 병원에 가셔라. 그렇게 보여지고요. 그 외에도 건강관리에 있어서는 요번 열흘 조금 부족하다. 그러니까 무엇이 부족하냐, 시간이 부족하냐 뭐 그런 게 아니라요. 무엇을 해도 효과를 보지 못하는 것 같아요. 요번 열흘은 조금만 해도 피곤하고 효과도 없고, 그리고 여러 사람과 함께 해도 재미도 없고, 이 친구나 저 친구나 함께 해도 서로서로 효과가 보여지지 않는 그런 열흘. 그렇기 때문에 요번 열흘은요, 무리할 필요는 없다. 단지 그 대신 몸이 조금 찌뿌둥하고 아프고 조금 불편하다 그러면은요, 전문가를 찾아가라. 병원을 꼭 가거나 혹은 트레이너 선생님한테 뭐 물어보거나 그런 식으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라. 그냥 비슷한 사람들끼리 해서는 그닥 효과가 나지 않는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금전은 나쁘지 않습니다. 금전은 아주 좋습니다. 어디서 돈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확실히. 금전은 나쁘지 않다. 요거 이제 긍정적인 것으로, 긍정적인 면으로 많이 보여지긴 해요. 돈, 금전, 그러니까 금전운이지만 긍정적으로 읽혀지긴 하는데, 간혹 가다가 지출을 했을 때 막 정신없이 지출을 하는 그런 경우도 조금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지 않도록 요건 본인께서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것만 주의하시면, 그러니까 뭐랄까 충동구매, 그런 것만 조금 과소비, 낭비 이런 것만 조금 주의하시면은요, 요번 열흘 나쁘지 않다. 금전이 어디서 들어올 수도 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 공부 관련 깜짝 놀랄 일이 있다. 변화가 주어진다. 뭐 요건 뭐 위에서랑 비슷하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변화가 주어진다. 내가 새로운 것을 할 수도 있다. 지금과는 전혀 새로운 국면으로 무언가 내가 하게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위에는 레노먼드하고 연결지어서 보면 좋은 쪽으로 그러니까 좋은 쪽으로 또 해석이 가능하고요. 또 위에는 레노먼드하고 상관없으신 분들은요, 요번 열흘 일 공부 관련 갑자기 변화가 주어질 수는 있다. 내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일을 하게 될 수도 있다. 일이 진행이 조금 멈칫하게 될 수도 있다. 큰 변화가 하나 생긴다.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인관계운, 우선 커플이신 분들 애정운으로 보면요. 글쎄요, 요 위에는 이 흐름 자체는 좋은데 이 기쁨을 우리 애인하고는 조금 나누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우선은 상대방, 우리 사랑하는 애인과 약간의 다툼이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좀 장거리 연애 혹은 조금 뭐 이렇게 시간을 두고 조금 거리를 두고 하는 그런 데이트를 조금, 그러니까 그런 연애 운이 지금 들어와 있기 때문에요. 요번 열흘은 조금 우리 이 기쁜 일을 사랑하는 사람과 나누기는 어렵다. 나 혼자 쓸쓸히 슬프게 기쁜 일을 혼자 삼켜야 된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또 요거는 이제 말싸움, 다툼 요런 게 있으니까요. 근데 말싸움을 한다면은 서로 서로 상처를 엄청 주고받게 되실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되지 않도록 본인께서도 조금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그리고 내가 뭐라 그럴까, 상대방은 그런 의미로 한 말이 아니야. 그런데 본인이 조금 예민하게 받아들이실 가능성이 조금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말싸움이 되고 서로 서로 상처를 주고받는 말을 하시게 될 가능성이 조금 큽니다. 요번 열흘 조금 무엇 때문인지는 알 수 없으나 조금 예민해진다. 우리 애인에게 있어서 조금 예민해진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솔로이신 분은요, 솔로 탈출 조금 어렵습니다. 부정적인 생각 때문에 뭐 내가, 그러니까 뭐랄까, 본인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 자신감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만나기가 조금 어렵다. 내가 그럼 뭐 예전에 사람을 사귀면서 좋지 않은 경험을 했어. 그럼 그런 게 자꾸 생각이 난대요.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는 아직 시기상조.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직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적인 대인관계운, 역시나 대인관계 운에 있어서는 그다지 좋지 못합니다. 구설수를 너무 신경 쓴대요. 사람들이 뭐라고 말을 하는지를 신경을 쓰다 보니까 내가 정말 마음을 이렇게 신뢰를 하면서 마음 편하게 만나는 그런 사람들이 조금 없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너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여기서 축하받는 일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여러 사람들에게 축하를 받을 거예요. 그러면 그건 그냥 그 축하받는 거 다른 거 생각하지 마세요. 저 사람이 무슨 속셈을 가지고 나한테 축하해주고 있어, 이런 생각 절대로 하지 마세요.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잘했어, 좋겠다, 부럽다, 뭐 이런 식으로 축하해, 이런 그냥 다른 뜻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그 뜻만 받으세요. 저 친구가 저렇게 말하고 뒤로는 딴 생각하는 거 아니야? 뒤에서는 다른 친구들하고 내 흉 보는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지 말래요. 심볼론도 딱 그렇게 나왔어요. 다른 사람의 눈치를 너무 살핀다. 다른 사람의 얼굴 표정을 자주 이렇게 본다. 뭐 이런 식으로 너무 다른 사람을 신경 쓴다. 그러지 말아라. 그럴 필요 없다. 예민하게 굴지 않아도 된다. 그냥 그대로 그대로 그 말 그대로 그냥 받아들이면 된다. 깊이 생각할 필요 없다. 대인관계에 있어서 좋지 않은 거를 굳이 스스로 오버해서 생각할 필요 없다. 그렇게 지금 카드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너무 힘들대요. 요번 열흘. 여기서 좋은 사람 만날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건 뭐 귀인운이긴 하지만 새로운 사람, 새로운 이 좋은 쪽으로 내가 이렇게 결과 선택을 하면서 좋은 좋은 새로운 사람, 인맥, 좋은 인맥을 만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내가 벽을 친다거나 좋지 않은 생각만 하면서 나 혼자 분위기를 우울하게 만든다거나 나 스스로 나의 분위기를, 그러면 좋지 않잖아요. 좋은 인연이 왔는데 이 사람이 저 친구 괜찮은 것 같은데 일은 잘하는데 사람이 음침해 보이네, 우울해 보이네, 이러면서 도와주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 스스로 내 점수를 깎아먹지는 말자. 예민하게 굴지 않아도 된다. 그렇게 지금 카드가 알려주는 것 같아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주역 괘가 또 요 대인관계하고 비슷한 괘가 나왔습니다. 감위수라고 하는 괘가 나왔어요. 요거는요 정말 감정, 우울함, 불안함 거기에 푹 빠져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빠져버리면 헤어나오기가 어려워요. 요 물은요 감정을 의미해요. 그렇기 때문에 좋지 않은 거, 좋지 않은 거에 빠지지 말아라. 빠진다면은요, 좋지 않은 우울한 감정 그런 거에 빠진다면은 의식적으로라도 좋은 쪽으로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여기서 빠져나오도록 본인이 노력해야 된다. 노력하지 않으면 좋지 않은 거에 빠졌을 경우, 좋지 않은 감정이나 그런 거에 빠졌을 경우 손해는 본인만 볼 거예요. 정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좋은 일, 흐름 자체는 정말 좋은데 좋지 않은 거에 내가 빠질 수가 있대요. 그렇게 쉽게 빠질 가능성이 지금 있기 때문에 이렇게 카드가 몇 장이나 나온 것 같아요. 그러지 않도록 조심해라. 물에 빠졌어. 물에 빠졌으면 보통 그러잖아요. 막 허우적허우적 거리면 더 빠지잖아요. 그럴 때는요, 진정해. 좋지 않은 감정, 우울한 감정, 내가 물에 빠졌어. 그러면 오히려 차분하게 생각하고 명상을 하고 진정해. 그리고 뭐라 그럴까, 깊게 숨을 한번 심호흡을 한번 하고 그리고 정신을 바짝 차려. 그러면 헤어나올 수 있어. 물에 빠졌을 때도 몸에 힘을 빼고 있으면 붕 뜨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살려고 이렇게 허적허적 거리면 더 빠지잖아요. 그러지 않아도 된다. 허적거리지 않아도 된다. 오히려 냉정해져라. 침착해져라. 그러면 좋지 않은 감정에서 나올 것이다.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는 본인이 정신을 차리고 냉정하고 그러니까 진정함을 찾아야 된다. 그렇게 지금 카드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스스로 우울한 거, 좋지 않은 거 있을 때는 그 감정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라. 요번 열을 그것만 주의하면 정말 나쁘지 않다. 그런데 그 카드가 지금 두 개나 나왔으니까 대인관계에 있어서 혹시 좋지 못한, 그러니까 뭐 말을 들었다거나 좋지 못한 일을 당했다 하더라도 그냥 그 순간 기분 나쁜 건 어쩔 수 없어요. 그 순간 뭐 기분 나쁘죠. 그건 당연해요. 누군가가 나에게 좋지 않은 일을, 좋지 않은 행동, 좋지 않은 말을 했을 때 내 기분이 상하는 거는 맞아요. 그건 당연한 거예요. 하지만 거기서 빨리 깔끔히 끊고 나와라. 응? 계속 질질 끌고 가봤자 요번 열을 좋을 건 없다. 빨리 끊고 나오면 빨리 끊고 나올수록 요 좋은 운을 더 빨리 받을 수 있다. 더 빨리 내 것으로 내가 온전히 다 받을 수 있다. 요 좋은 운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좋지 않은 감정에 빠지지 말아라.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9월 21일부터 9월 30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